상자 까는 사람한테,
아.
5만 벌을 줄라. 아!
<laughs> 왜 저래?
<laughs> 상자가 나한테 시험을 들게 했어.
우와, 개높아. 우와, 저도 높아지고 싶어요.
<laughs> 예.
나도 높아지고 싶어요.
초대.
와, 힐량이.
힐량이도 입었나?
힐량이다. <laughs>
어이. 귀찮게.
우와, 응, 재밌겠다.
진짜 하드한 거 아니냐? <laughs> 야.
우와, 하고 싶었어. 갑자기 땡겼어.
근데 너무 진짜 하드한 거 아니냐고.
하다 하게 해야지. 우와, 속템만 입고 한다. 나 155야.
아, 그래.
<laughs> 우와,
아, 크리 안 떠. 것 같은 거.
우와.
아, <laughs> 아, 죽었어.
<laughs>
<laughs> 나 진짜.
저 죽었대.
와, 바브레요.
우와, 시작하자마자 죽었대. <coughs> 걸럭, 걸럭.
경험치는 포기할 수 없어.
와,
분노 쓴다. 이야, 달려라. 꽝, 아야.
와, 와.
아야. 아, 얘 손 겁나 맵네.
<laughs> 킬 다는 것 봐.
뭐야? 왜 저렇게 공이 높아? 누구야? 911? 너냐? 나라고? 아닌데? 나 내 데미지 1123인데?
나 328인데.
넌데? 힐량이 넌데? 그래, 416.
455. 911.
나 분공으로 딱 치면은 110, 20, 100, 아니, 1123인데.
나네? 헐. 야, 야. 되네. 우리 피 쭉쭉 달고. <laughs>
재밌냐?
아, 더 어려운 거 없어?
6이 제일 어렵지.
가자.
와, 상자다! 개신남.
야, 블러드니케라도 입고 와라.
없어. 그냥 6으로 가.
아, 진짜 힘들 텐데. 알겠어.
가는 거야. 이야. 힐량이는 몇이야? 속템?
빵 아니야? 죄송.
니마?
<laughs> 아니, 근데 부정도 안 해. <laughs> 뭐지? <laughs>
<laughs>
존나, 진짜 그런 거 아니야? 팩트? 살려주세요.
야!
아! 응, 5가지.
나 자석 없어. 자석 쫄.
<laughs>
자석 줘! 자석!
야, 도망가네.
오, 내가 제일 낮아. <laughs>
그런 거 같아.
아, 귓구녕 아파라.
<laughs> 존나 웃겨. <laughs> 야, 너네들이 공격해라. 난 상자 깔란다.
야, 까면은 다 먹어서 다 던져야지. 야, 야. 야, 안 넘어지잖아. 빨리 넘어뜨려봐. 아,
아, 왜 나한테 그래?
상자 님이 깐댔잖아.
아니, 말이야. 어?
와,
왜 상자 까는 사람한테, 어?
와.
5만 벌을 줄라. 아!
<laughs> 왜 저래?
<laughs> 상자가 나한테 시험을 들게 했어. <laughs>
때리는데 겁나 오래 걸려.
아, 지금 날리면 헛별이라고.
야,
누가 죽였어, 힐량이지.
야, 야, 야.
<laughs>
야, 상자가 안 밟아진다. 와.
죽었다. 와.
<laughs>
아, 뭐 하는 거냐고, 이거. 아,
할 거 없잖아.
나 할 거 많다고.
이렇게 있네.
<laughs> 봐봐, 이것 봐. 아, 살려주세요.
와.
끼는 줄 알았네.
아, 쳤냐?
아, 박스가 널 쳤어.
아, 기분 개 나쁘네.
힐량의 피봐. <laughs> 죽을 것 같아.
와! 나도 죽을 것 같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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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피피피피피피.
아, 좀 날려봐.
개피, 개피! 사람 살려요!
아, 좀 날려봐. 아, 나, 됐다. 야, 죽었다.
야, 빨리 때려!
야라. 오합지졸 모인 것 같아. <laughs> 아, 어떻게 하면 좋아. <laughs> 아, YouTube 못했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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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한 대 맞으면 죽어요.
어, 힘내.
아, 죽음. <laughs>
<laughs> 야, 나도 개피야! 나 30이야, 피가.
죽어! 죽어라!
네. 이제 죽을 순 없어. 나노니 키라이나. 안 돼! 잠깐만! 아, 나, 아, 딱 소리가 거기냐. 아, 진짜. 힐량을 잘 버틴다, 그 뒤로. 죽어라! <laughs> 죽었다! <laughs> 아니, 진짜 왜 타이밍이?
겁나 웃겨.
아니,
아, 타이밍 겁나 웃겨, 진짜.
아, 죽어라 했는데 죽었어, 진짜로. 아니, 뭔. 아니야. 나 13. 13이야! 안 돼! 어! 아, 안 죽었어. 안 죽었다고. 어! 아, 이게 제일 어려운 거야.
아, 겁나 웃긴다.
거의 5분 걸렸잖아. 완전, 히트스트라는 줄 알았다, 야. 아유.
한 번 더!
안 돼. 너무 힘들어.
아, 보석 줬잖아. 아, 내 반지가 끝났어. 어, 내 스켈레톤 반지! 어,
아, 진짜 한 판 더 해?
한 번 더 해.
많이 죽는 사람 뭐 할까? <laughs>
뭐 할까?
야, 이걸로 내기해야 돼? <laughs> 젠장.
응. 뭐 할까?
진짜 엄청 데미지. 와!
어? 데미지 애들 그럴 거 아니야, 겁나. 아, 난 데미지 받기 싫은데 하면서 받아도 죽지 않게 로도 옷부터 만들더라?
그래?
그래서 너무 웃겨가지고 왜 그렇게 만들지 했는데
이러고 공방 가면 참 재밌겠다.
우리 갈까? 우리 스카이프 있잖여.
동시에 따닥 눌러서
따당 하면서.
놓치면 에이씨.
<laughs>
<laughs>
애들 그럴 거 아니야. 그린날에 다 단체로 미쳤나 하고. <laughs>
재밌겠다.
아!
우리 잠 못 자서 미쳤어. <laughs> 잠 못 자서 미쳤어.
어우, 너네만 미친 거지. 난 안 미쳤어.
나 죽어요. 와!
<laughs>
와! 나 안 죽었다.
나도 안 죽었어. 아직 안 죽었어. 피해 143 남았다.
38 남았다. <laughs>
도리에서 죽음. 맞아, 너 곰돌이에서 죽어.
아, 상자 근처에 못 가겠어. <laughs> 터지잖아.
<laughs> 진짜 터질까봐. <laughs> 존나 웃겨.
<laughs>
야, 이 소리 들으니까 스탑! 죽었어. <laughs> 아, 겁나 웃겨 죽겠네. 아, 크리 진짜 안 뜬다. 됐다. 크리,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!
허리 죽어라.
안 돼, 난 안 죽을 거야.
완장 죽어라.
오, 아싸!
아이씨.
근데 곰돌이한테 죽을 수도 있어.
아이씨. <laughs> 곰돌이한테 죽어라.
안 돼! 나 이제, 한 판도 안 죽었단 말이야, 여기. 안 돼. 한 판도 안 죽었어, 나 지금. 너네 지금 일식 그거 됐어. 추가됐어.
아, 완장 죽어라.
안 돼. 죽을 순 없어. 뒷공격이다, 뒷공격. 오케이.
아이씨, 아깝다. 아이씨, 아파. 난 죽을 수 없어. 아, 잠깐만요.
야, 뒤에서 놀지 마라. 아, 완전히 죽어라.
안 돼, 안 돼! 안 돼, 안 돼! 오케이.
힐량이 또 죽었어.
힐량이 두 번이다. 힐량이 두 번이다. 야, 너도 같이 가시지? 너도 가시지?
싫어? 님이나 가라고.
너도 가시지? 안 돼.
아, 완전 죽으라고.
아, 좋았다! 우후! 기부지!
아, 개빡치네.
개 힘든데. 야, 공방에서 놀자. 이럴 거면.